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오늘은 진달래가 핀 가현산에 왔는데요. 가현산은 아는 사람들만 아는 산이어서 여유롭게 진달래를 구경할 수 있다 하는데요. 그럼 저랑 같이 진달래 구경 가보입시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은여울공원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요. 은여울공원 건너편 횡단보도로 건너서 직진하고 왼쪽 야자매트 길로 가면 가현산 들머리가 나옵니다. 가현산 들머리에 도착했는데요. 주차장에서 5분 정도 걸었습니다. 들머리부터 멀리 진달래가 피어 있고요. 심은 지 얼마 안 된 벚꽃나무도 있었어요. 화장실도 있고요. 저는 화장실 오른쪽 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등산 코스는 은여울공원에서 출발해 왼쪽 등산로로 올라 약수터와 삼형제바위, 가연정을 지나 진달래 동산을 갔다가 정상을 넘어 오른쪽 길로 하산해 낚시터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초입에 이렇게 진달래가 피어 있는데요. 위로 가면 더 많다 하거든요. 핑크핑크한 꽃들이 지금도 예쁜데 올라가면 얼마나 더 예쁠까요? 완전 기대되는데요. 초반에 임도길로 오르는 쉬운 코스도 있는데 조금 힘들더라도 이 길로 오르시면 숲의 풍경을 보면서 오를 수 있어요. 진달래가 안 피었으면 약간 황량할 수도 있는 풍경인데요. 사방으로 진달래가 펼쳐져 있어가지고 산을 올라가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름 모를 풀꽃도 잔뜩 피어 있거든요. 보라색 빛깔이 오묘해가지고 가까이서 봐야 더 예뻐요. 등산화조차 필요 없는 편한 길이라서 저도 오늘은 그냥 데일리 룩을 입고 와봤는데요. 그냥 티셔츠에 청바지 그리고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올라갈 때는 풍경이랄 건 딱히 없는데요. 그래도 옆에 이제 막 초록초록하게 풀이 자라고 있어가지고 겨울산을 너무 오래 봤던 저로서는 그냥 초록색이 보인다는 것만으로도 산이 너무 예뻐 보여요. 이 계단을 올라왔더니 이런 곳이 나왔는데요. 이쪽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장승 되게 오래간만에 봐요. 천하대장군과 지하여장군. 가현산은 214m로 굉장히 낮은 산이에요. 김포랑 인천에 걸쳐져 있는 산이라 하는데 오르는데 30분, 내려가는데 30분 해가지고 왕복 1시간밖에 안 걸리는 코스라. 올라오다 보면 이런 쉼터가 나오는데요. 160m 아래 암반수를 마실 수 있는 약수터래요. 약수터라기보다는 공원에 손 씻는 곳처럼 생겼는데 제가 간 날만 그런 건지 물이 안 나왔어요. 약수터에서 조금만 위로 올라오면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오른쪽 길로 가겠습니다. 가는 길에 홀로 피어있는 진달래나무 한 그루. 유독 예쁜 빛깔로 피어있네요.
이정표도 나왔는데요. 이쪽 방향으로 가면 정상과 진달래가 나온다고 합니다. 갑자기 경사가 조금씩 급해지기 시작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옆에 진달래도 보면서 올라가면 되거든요.
핑크핑크한 진달래들. 계단을 오르면서 말하려니 숨이 너무 찼어요.
계단을 올라오니까 삼형제 바위가 나왔거든요. 야가 첫째인 것 같고 얘가 둘째, 첫째랑 둘째는 사이가 좋은가 봐요. 붙어 있거든요. 셋째 바위는 저기 끝에 혼자 있어요. 가현정에 도착했습니다.
가현정에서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은 없어서 바로 정상으로 향했는데요. 소나무 숲길이 펼쳐져 있어요.
곳곳에 쉼터가 되게 잘 돼 있거든요. 가현산이 확실히 사람이 좀 적긴 한 것 같아요. 그럼 마저 가봅시다. 여기서부터는 능선길인가 봐요. 좌우로 멀리 시내가 보이고 진달래 나무들이 보입니다. 여기 샛길이 하나 있는데 진달래 나무 샛길이에요. 여기가 완전 핑크핑크한 꽃길 아닌가요? 너무 예쁘다. 꽃길을 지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진달래밭 시작!
동네 주민들의 작은 뒷산, 가현산은 매년 봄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든다고 해요.
저기 멀리까지 다 진달래밭이거든요.
여기가 가현산의 정상 부근인데 저 이렇게 큰 진달래 꽃밭은 처음 봤잖아요. 이날 진달래꽃 개화율이 90% 이상으로 보였고요. 한 일주일 정도는 이 정도를 유지하지 않을까 싶어요. 진달래 나무가 사람 키만큼 자라서 어디서 찍던지 꽃이랑 같이 예쁘게 찍을 수 있어요. 여기서 찍고 저기서 찍고 평소에 꽃 구경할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여기서 원 없이 구경하느라 30분이나 있었더라고요.
지금 진달래 밭 밖으로 나갈락 하는데 나무들이 너무 빽빽하게 자라가지고 오솔길을 찾기가 진짜 힘들어요. 여기가 길이 맞기는 하거든요. 근데 나무들이 가지가 진짜 빽빽하게 자랐어요. 헬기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가현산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정상에서 보면 진달래 동산 뒤로 서해바다가 멀리 펼쳐져요. 갯벌도 보이는 것 같고 맑은 날 일몰 보면 진짜 예쁠 것 같네요.
가현산 수해단이 있고요.
수해단 뒤쪽으로 오면 가현산 정상석이 있어요. 가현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이쪽 오솔길로 내려가 볼게요. 조금 내려오니까 정상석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 갈림길이 사거리가 있는데요. 우측길로 가야 원점 회귀할 수 있습니다. 하산하면서도 예쁜 꽃을 보면서 내려갈 수 있어요. 내려오다 보면 이정표가 이렇게 나오는데 오른쪽 구례 낚시터 방향으로 내려갑니다. 하산길에 내리막과 오르막이 약간 반복되는데요. 낮은 산이어가지고 아쉬울까봐 이렇게 오르막이 또 나와주나 봐요. 아까 제가 등산했던 길보다 진달래도 좀 적게 피어있고 길도 덜 정비된 느낌이어서 그냥 왔던 길로 원점 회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하산길인데다가 여기 낮은 산이기까지도 한데 자꾸만 오르막길이 나와가지고요. 올라갈 때는 편하게 쉽게 올라왔거든요. 하산길이 더 힘든 산 처음이에요. 여기는 그냥 숲길 그 자체네요. 드디어 평지가 나타났어요. 계단이 또다시 나타나고 위로 올라가거든요. 아휴, 등산할 때도 안 흘렀던 땀이 지금 하산하면서 흐르고 있어요. 저 지금 맞게 가고 있는 거 맞을까요? 진달래 동산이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올라가 봐야겠어요. 끝이 안 보이거든요. 올라오니까 이정표가 나왔거든요. 이정표에 낚시터 이야기는 왜 없지? 지도상으로는 이쪽으로 가다가 꺾으라고 돼 있거든요. 다행히 이쪽으로 오니까 바로 이정표가 나왔어요. 낚시터까지 300m. 오, 여기도 진달래가 너무너무 예쁘게 펴있네. 아, 땀난 것 좀 보세요. 역시 세상에 쉬운 산은 없다.
이 지점부터는 쭉 급한 내리막만 계속 나왔어요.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꽃 구경을 너무 오래 해서 차 막힐 시간 되기 전에 내려갈라고 뛰다시피 가다 보니 더 힘들게 느껴졌던 오늘의 하산길.
낚시터가 나왔고요. 여기서도 뭘 사 먹을 수 있나 봐요. 낚시터는 처음 보는데 낚시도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은데? 은열공원에 다시 도착했는데요. 저는 2시간 가까이 걸린 것 같아요. 꽃이 너무 예뻐서 꽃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